สวัสดีครับคุณผู้ชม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학러의 독학러에 의한 독학러를 위한 태국어 학습 채널 피무쌤 채널의 피무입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ทอด ทอด 하고 이성으로 ทอด 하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자, 먼저 한번 다섯 개를 읽어본 다음에 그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단어죠. 자, ปิ้ง ปิ้ง. 다음은 ย่าง ย่าง. 이어서 사성으로 เผา เผา. 네, 다음 단어 마지막 단어네요. คน คน. 네, 이렇게 다섯 개의 단어를 알아봤는데요. 어, 얼핏 봤더니 이번 다섯 개 단어도 요리 또는 음식과 관련된, 음식할 때, 그 요리할 때 관련된 동사들 또는 단어들이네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ทอด 하고 발음하시면 어, 뜻을 봤더니 튀기다. 우리 요리할 때 뭐 후라이드 할 때 그 튀김 있죠. 튀기다. 그런 튀기다라는 동사하고 던지다라는 단어도 있는데 일단 생활에서는 튀기다라는 요리할 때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단어가 되겠죠. 어, 여러분들 야식으로 저 후라이드 <laughs> 치킨 드시잖아요. 질문 들어갑니다. 질문. 자, 후라이드 치킨, 닭 튀김이죠. 그러니까 닭 튀김을 우리 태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어순은 튀긴 닭이거든요. 태국어로 이렇게 ไก่ 요걸 써가지고 ไก่ทอด ไก่ทอด 하시면 튀긴 닭 해가지고 요게 바로 후라이드 치킨입니다. 우리 왜 그 새우 다진 튀김이라고 해서 물론 이 다진 정도가 그 파는 가게마다 좀 다르긴 해요. 근데 새우를 이렇게 저며가지고 또는 다져가지고 튀긴 그 술안주죠. 따지고 보면 그 술안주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걸 우리 뭐라고 할까요? 일단 새우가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 ทอด이 먼저 나옵니다. ทอด이 나오고 기름이란 뜻이 있고 새우, 새우가 뭐였죠 우리? 요 กุ้ง 있었잖아요. 그래서 ทอดมันกุ้ง ทอดมันกุ้ง 하시면 새우 기름을 기름에다가 새우를 튀긴, 예, 그런 동글동글 해가지고 생긴 건 마치 그 호박전 또는 고로케처럼 생겼는데 아유 아주 맛있어요. 고소하고. 그래서 태국 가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고 다음 단어 같이 보실게요. ปิ้ง이었죠? ปิ้ง 하면 우리 살짝 구울 때. 그래서 요거는 우리 요거 아래에 있는 단어인 ย่าง하고 구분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어, ปิ้ง하고 ย่าง을 먼저 구분을 책에서 좀 해드리면 ปิ้ง 같은 경우에는 불에다가 살짝 짧게 단시간 구울 때 ปิ้ง이라고 하고요.
불에다가 길게 구울 때 있죠. 왜? 익을 때까지. 익을 때까지 구울 때 우리가 ย่าง이라고 해요. 일단은. 그래서 요 두 단어를 각각 빠르게 한번 예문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หมูปิ้ง 먼저 가볼까요? หมูปิ้ง. 아, 좋죠. หมูปิ้ง. 네, 없어서 못 먹죠. 태국 가서 제일 먼저 먹고 싶은 음식 고르라고 하면 저는 หมูปิ้ง이에요. 그 다음이 ทอดมันกุ้ง, 새우튀김이죠. 그래서 어, 돼지고기를 좀 점여가지고 얇게 점여서 꼬지에 한 네다섯 이렇게 그 조각 꽂아가지고 예, 살짝 구워서 익혀 먹는 아주 아, 술안주로 또 안성맞춤인 그런 안주거리죠. <laughs> 요거하고 또 ข้าวเหนียว, 네, 찰밥하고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หมูปิ้ง 하면은 돼지고기 꼬치구이, 꼬지구이고, 가전제품 중에 우리 เตา라고 하면 숯 또는 숯불 있죠. 숯불, 불, 불. 그 뭐 고기 구울 때 숯 있잖아요. 그거를 이게 เตา라고 하는데 เตาปิ้ง 하면은 이 굽는 숯이겠죠. 숯불, 굽는 숯불. 근데 같이 ย่าง 하면 우리 굽는 거죠. 그래서 เตาปิ้งย่าง, เตาปิ้งย่าง이라고 하시면 우리 불판 있잖아요. 그릴. 이 그릴이 됩니다. 그릴. 아, 또 이렇게 영어를 또 적으려면 또 제대로 적든가. 자, 그래서 그릴이 되는데 이것도 우리 가전제품. 근데 만약에 요즘에는 전기 그릴이 이제 보편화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뒤에다가 ไฟฟ้า라는 걸 넣어가지고, 네, ไฟฟ้า 넣어서 เตาปิ้งย่างไฟฟ้า라고 하시면 네, 전기 그릴이 됩니다. 자, 그래서 ปิ้ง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 ย่าง이겠네요. 이번엔 ย่าง 하면은 어, 아까 좀 장기간 굽는다고 해가지고 หมูย่าง 있었죠? 네, 요거. 요게 일반적으로 태국 분들이 생각하는 삼겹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 즐겨 먹는 삼겹살을 หมูย่าง이라고 하면은 다 알아듣고, 굳이 뭐 삼겹살을 하고 싶다 그러면 หมูสามชั้น이라고 하셔서 돼지 삼 층, 예, 이게 뭐 층이거든요. 층. 삼겹이 되겠죠. 그래서 หมูสามชั้น 하시면 어, 삼겹살이 됩니다. 네 번째 단어 갈게요. 바로. 자, 다음 단어 เผา. 네, 이것도 적어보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질문 타임이 또 왔죠. 질문. 우리 태우다다가 있으면, 태우다가 있으면, 자, 이건 태우다입니다. 태우다. 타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동사에 해당하는 타다가 있어. 타다. 요건 태우다로 여기다 적어볼게요. 근데 불에 타거나 우리 번에 해당하는 번, 네, 타다. 타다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타다. 질문 드릴게요. 많이 맞춰주셨어요. 맞습니다. 바로 ไหม้ 할 때 요 이성으로 이렇게 쓰시면 타다거든요. 그럼 요건 เผา 해가지고 타동사의 개념이 좀 더 크겠죠. 그래서 เผา 숲을 태우답니다. 그래서 왜 산불 있죠. 좀, 어, 좀 광범위한 그런 큰 산불을 이렇게 เผาป่า 누가 태운 거면 방화면 그렇다는 거죠. เผาป่า라고 하시면 되고, ไหม้ 하면은 뭐 전소되거나 아니면 뭐 집 같은 거 이런 거 탈 때는 ไหม้ 쓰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 요 뒤에다가 우리 어휴, 시체 있잖아요. 시체. 시체라는 corpse인가? 뭐 그런 요, 요 단어, 요게 이제 시체거든요. 시체. ศพ인데 เผาศพ이라고 하면 요땐 뭘까요? 시체를 태운 거니까 화장하다가 됩니다. 화장하다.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일 또는 업무 또는 행사에 해당하는 단어인 งาน을 넣어가지고 งานเผาศพ งานเผาศพ 하시면 뭘까요? 그래서 시체를 태우는 식 해가지고 장례식입니다. 사실은 요거 장례식. 그래서 งานแต่งงาน 하면 결혼식이었는데 งานเผาศพ 하면 장례식도 이렇게 เผา가 들어간다. 자, 보시면 คน하고 하시면 너무나도 잘 아시죠, 여러분. 바로 명사로 사람이에요, 사람. 다 아실 거예요. 또는 우리 ลักษณนาม 있죠? 수량사. 수량사로 한 명, 두 명 할 때 그 명이라는 단위도 돼요. 그런데 제 지금 우리 공부하는 교재 제목이 동사 따라 쓰기 편해가지고 동사만 지금 저희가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기존에 알고 계시던 사람에 해당하는 뜻의 คน이 동사의 뜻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뭐다? 요 요리할 때 젓는 거 있죠. 뭐 휘휘 젓는 거 있죠. 네, 요거를 바로 또 คน이라고 합니다. คน. 그쵸? 그런데 이 젓다, 휘젓다라고 할 때 그 젓다라고 하면 유사한 단어가 하나 있어서 알아두셔야 되는데, 우리 커피 탈 때 이렇게 살살살 젓잖아요. 커피 탈 때 그때 쓰는 단어가 또 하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아시는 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거는 ชง이라고 하거든요. ชง. ชง 해가지고 뒤에 커피에 해당하는 กาแฟ를 넣으면은 네, ชงกาแฟ, ชงกาแฟ 하시면 커피를 타다가 됩니다. 그래서 네, 커피를 이렇게 젓는 거라서 ชงกาแฟ 하시면 커피를 타다가 됩니다. 물론 คนกาแฟ 하셔도 의미는 커피를 타다가 되겠죠. 그래서 어, คน이 명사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젓다도 된다. 오늘도 이렇게 어, 한 시간 넘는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복습 그래도 한 번만 빠르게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빨리 주무셔야죠. 자, ทอด 하면 튀기다, ปิ้ง 하면은 살짝 굽다, ย่าง 하면은 익을 때까지 오래 굽는 거고요. เผา 하면 뭔가 태우다 라는 뜻이 있었죠. คน 하면은 사람이었고 더 중요한 거는 요리할 때 이렇게 휘휘 젓, 젓다 라는 뜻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단어까지 저희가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